안녕하세요. 고승범입니다. 동계 훈련 때부터 이제 준비했고 제가 좀 목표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목표들을 이제 준비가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시작부터 이제 좋은 스타트가 되는 것 같고 좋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포지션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이제 많이 바뀌다 보니까 공격 포인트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저희가 상위권으로 가려다 보면은 공격수들도 이제 포인트가 많아야지만 미드필더진들도 포인트가 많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되게 준비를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포항전? 네, 포항전이 좀 컨디션도 좋았고 그날 또 운도 되게 많이 따라줬던 것 같아서 기정이 워낙 잘 때려주고 건희 같은 경우도 마무리 잘해주는데 그날 또 근데 유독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운도 잘 따라주고 그래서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경기 같아요. 제가 이제 포인트를 그 정도까지는 한지 인지를 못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경기 끝나고 나서 어휴, 승범이 어시스트 4개 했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이제 도움 1위라고 축하한다고 이제 많이 다들 그러셨죠. 팀적으로는 솔직히 이제 서울전이 좀 되게 아쉬웠죠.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경기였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흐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경기가 결과적으로 너무 이제 아쉽게 되었고, 하지만 그 부분이 저희에게도 오히려 더 이제 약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좋게 생각해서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, 개인적으로는 어시스트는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득점 같은 부분에서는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신경 쓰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앞으로 경기가 되게 많은데 전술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딱히 걱정되는 부분은 없지만 저희가 체력적인 부분이나 회복이나 그런 부분을 잘 신경 써가지고 앞으로 많은 경기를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팬들이 주신 만큼 애정이 많이 담긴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런 사랑을 좀 많이 받으면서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